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1월 13일 1월 2주차 더 테니스 주간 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월 두 번째 주 제2호는 호주오픈 특집으로 꾸미겠습니다. 먼저 앞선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정현은 지난주 뉴질랜드에서 열리는 ASB 클래식에 출전했었습니다. 그러나 1라운드에서 세계 랭킹 373위 루빈 스테이덤 선수에게 패하며 2라운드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That's how to do it.
1세트 정현은 스테이덤을 상대로 5대1로 앞서가다 내리 6게임을 내주면서 5대7로 패합니다.
There it is, the first set to New Zealand's Rubin Statham.
2세트 초반 정현과 스테이덤은 서비스 게임을 이어나갑니다. 게임 스코어 2대3, 정현은 자신의 서비스 게임을 스테이덤에게 브레이크 당하며 게임 스코어는 2대4가 됐고 최종적으로 3대6으로 2세트마저 내주고 맙니다. 정현은 그 전주에 열린 인도네시아 푸네 오픈에서 어네스트 갈비스에게 1세트 5대1로 앞서가다가 타이브렉까지 가서 뒤집혔습니다. 푸네에 이어 오클랜드에서도 그 악몽이 되살아났습니다. 경기를 지켜본 많은 테니스인들이 정현의 패인으로 서비스를 꼽았습니다. 정현 선수의 경기를 지켜봤던 NH농협은행의 박용국 단장은 호주오픈 전주인 오클랜드에서 성적이 좋았다면 부상에서 돌아온 정현 선수가 호주오픈에서 훨씬 자신감 있게 경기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다고 말했습니다. 정현은 이제 호주로 날아가 호주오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4개의 그랜드슬램 중 가장 먼저 열리는 오스트레일리안 오픈은 호주 멜버른에서 1월 14일부터 27일까지 열립니다. 지난해 정현은 호주 오픈에서 우리나라 최초로 4강에 오릅니다. 1라운드에서는 미샤 츠브레프를, 그리고 2라운드에서는 러시아의 메드베데프를 꺾고 3라운드에 오릅니다. 3라운드에서는 4번 시드인 알렉산더 츠베레프를 꺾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조코비치를 만납니다. 2016년 조코비치에게 0대3으로 완패했던 정현은 2018년에는 3대0으로 조코비치를 완파시켜버립니다. 그리고 8강전 테니스 샌드그렌을 거쳐 한국인 최초로 그랜드슬램 4강에 오릅니다. 4강전 상대는 로저 페더러. 정현은 2세트에서 발바닥 부상으로 기권을 합니다. 정현이 지난해 오스트레일리안 오픈에서 싸웠던 선수들은 현재 세계 1위, 3위, 그리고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4강에 오름으로써 정현은 720포인트를 얻었습니다. 랭킹 포인트 720점은 정현의 랭킹을 58위에서 순식간에 29위로 뛰어오르게 만듭니다. 처음 호주 오픈에 출전했던 2016년에는 1라운드에서 초코비치에게, 2017년에는 드미트로프에게 패합니다. 그리고 지난해 4강에 이어 올해 네 번째 출전입니다. 정현의 1라운드 상대는 미국의 브래들리 클란, 왼손잡이 선수로 올해 28살입니다. 정현과 클란의 경기는 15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11시에 시작을 하고 두 번째 매치이니까 아마도 우리나라 시간으로 11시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JTBC3 폭스 스포츠에서 중계방송합니다. 자, 그럼 이번 주는 호주오픈 특집이니 호주오픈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오픈은 4개의 그랜드슬램 중 가장 먼저 열리는 대회입니다. 호주 멜버른 멜버른 파크에서 1월 14일부터 1월 27일까지 열립니다. 그러면 잠시 여기서 호주 멜버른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호주 멜번까지는 약 8,500km 정도 거리입니다. 남반구의 우리나라 휴전선 위치 정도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호주 멜버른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위성사진에 호주 오픈 열리는 멜버른 파크가 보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건물이 로드 레이버 아레나입니다. 1988년 개장한 로드 레이버 아레나는 총 15,000석의 좌석을 가지고 있습니다. 1964년부터 1974년까지 7년간 연속 세계 랭킹 1위, 한 해에 4개의 그랜드슬램을 모두 우승하는 캘린더 그랜드슬램을 두 번씩이나 달성한 호주의 로드 레이버의 이름을 따서 만든 경기장입니다. 다음은 멜버른 아레나입니다. 과거 하이센스 아레나로 불렸던 멜버른 아레나는 총 1만 석의 좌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4개의 그랜드슬램 단식 타이틀을 갖고 있는 마가렛 스미스 코트의 이름을 따서 만든 마가릿 코트 아레나는 총 7,500석의 좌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73 코트와 쇼코트 3번이 3,000석씩의 좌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현이 경기할 8번 코트입니다. 호주 오픈은 남녀 단식, 남녀 복식, 혼합 복식, 주니어, 그리고 레전드 대회와 휠체어 대회가 순차적으로 열립니다. 남녀 단식은 128드로, 복식은 64드로로 진행이 됩니다. 남녀 단식 시드는 총 32명에게 주어집니다. 남자 단식 1번 시드는 세계 랭킹 1위 노박 조코비치가 받았고, 2번 시드는 라파엘 나달, 3번은 로저 페더러, 4번 시드는 알렉산더 츠베레프가 받았습니다. 여자 단식 1번 시드는 시모나 할레비, 2번 시드는 안젤리카 케르버, 3번 시드는 캐롤라인 보즈니아키, 4번 시드는 나오미 오사카가 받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정현 선수는 24번 시드를 받았습니다.
자, 이제부터 호주 오픈의 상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오픈의 총 상금은 6,250만 호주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492억 원입니다. 전년 대비 14% 인상됐습니다. 단식 우승은 약 46억, 준우승은 23억을 받습니다. 4강은 10억, 8강은 5억 정도가 됩니다. 2라운드에 진출하면 1억 1,700만원, 1회전 출전만 해도 8,400만원의 상금을 받습니다. 그럼 이제 대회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오픈은 14일부터 2주간 열립니다. 먼저 첫 번째 주는 남자 단식, 여자 단식부터 시작합니다. 1라운드부터 결승전까지 총 7게임이 진행되는데 이틀에 한 번씩 한 라운드를 진행합니다. 첫 주에 단식에 이어 복식이 진행되고 둘째 주에 주니어와 레전드 그리고 휠체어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2주간의 대미를 장식할 결승전. 우리 시각으로 여자 단식은 토요일 오후 5시 반, 남자 단식은 일요일 오후 5시 반에 시작이 됩니다. 이제 다시 정현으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현은 15일 오전 11시 반 전후로 1라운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정현의 현재 세계 랭킹은 25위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지난해 호주 오픈에서 정현이 4강에 오르면서 랭킹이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랜드슬램 남자 단식 4강 포인트는 720점입니다. 정현은 이번 호주 오픈에서 720점을 꼭 사수해야만 합니다. 만약 그렇지 못할 경우 정현은 다시 50위권대로 떨어지게 됩니다. 랭킹 50위권은 정현이 20위권대에서 받았던 혜택이 거의 사라집니다. 정현은 250대에서 시드를 받아 2라운드에 직행했고 500대에서도 종종 2라운드로 진출했었습니다. 그러나 50위권으로 떨어지게 되면 시드를 받아 2라운드에 바로 진출하는 베네핏이 사라짐은 물론이고 1000 시리즈에서는 예선을 뛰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정현 선수가 앞선 두 대회의 부진을 털고 지난해보다 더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기원해 봅니다. 이상 1월 두 번째 주는 호주 오픈으로 꾸며봤습니다. 더 테니스 방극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